영국 왕세자 윌리엄의 충격 연애사. 케이트 미들턴 전, 이 여자들과 실제 약혼까지 했었다. 큰 키에 푸른 눈과 금발, 게다가 왕족으로 한때 많은 여성들의 가슴을 설레게 했던 영국 왕실의 윌리엄 왕자다. 은근히 많은 여성들과 데이트를 했으며 케이트 미들턴에게 최종 정착하기 전 윌리엄 왕자가 로맨스를 피웠던 옛 여자친구들을 모아봤다. rose farquhar. 윌리엄의 첫사랑으로 알려진 사교계 미인이다. 영국에서 가장 크고 오래된 여우사냥 단체 독 오브 보퍼츠 헌트의 전직 마스터였던 캡틴 이안 파커의 딸이다. 둘은 어릴 적 친구 사이였다가 윌리엄이 이튼을 마친 후 이천 년 여름 진지하게 사귀게 된다. 둘의 로맨스는 끝이 났지만 로즈는 케이트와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종종 만나곤 한다. 뉴욕의 이스트래스버그 극장학교를 졸업 후 이천십육 년 더 보이스 유케이에 출연했다. 방송 출연 전 윌리엄에게 동의를 받기 위해 연락했다고 한다. 이천이십이 년 겨울 코츠월드에서 조지 겜멜과 결혼했다. 윌리엄 왕자도 하객으로 참석했으며 케이트는 불참했다. 현재 벨부와 캐슬에서 이벤트 마케팅 및 사업개발 업무를 맡고 있다. davina duckworth-chad. 다비나와 윌리엄은 먼 친척이다. 그녀의 어머니가 다이애나비의 이종 사촌이라 윌리엄과는 삼종 사촌 정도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데이트를 했고 천구백구십구 년 에게 해협 크루즈 여행에도 함께했다. 이후 더 이어지지는 못했지만 이천십일 년 윌리엄의 결혼식에 초대받았다. 그녀는 케이트와 윌리엄의 절친 그룹 터니프 토프스의 일원이다. jecca craig. 이천 년 윌리엄의 gap year 시절 케냐 레이와 다운즈 와일드라이프 컨서번시 목장에서 만났다. 둘은 가짜 약혼까지 한 사이였다. 윌리엄은 당시 인터뷰에서 자신은 싱글이라며 강조했다. 이천삼 년 윈저 캐슬에서 열린 이십일 세 생일 파티에 케이트와 제카 둘 다 초대했으나 윌리엄은 제카를 근처에 앉혔다. 이후 윌리엄이 세인트 앤드루 대학으로 진학하며 헤어지고 친구로 남았다. 제카는 이천십오 년 캐나다인 동물과학 교수 조나단 베일리와 결혼해 두 아이를 두고 있다. 이 결혼식에도 윌리엄이 참석했으며 제카는 환경운동가로 활동 중이다. 펜테라와 스톱 아이브리를 설립해 코끼리 상아 무역 반대 활동을 한다. natalie hicks-lobbecke. 세인트 앤드루 대학 입학 전 마틴 힉스로베케 장군의 딸과 데이트했다는 소문이 있었다. 이천 년 글로스터셔 뷰포트 클럽 자선 폴로 경기장에서 함께 있는 모습이 포착됐다. 짧은 썸으로 끝났으며 그녀는 브리스톨 대학 졸업 후 런던 회사에서 보안 컨설턴트로 근무했다. 이후 에드 밀뱅과 결혼해 바닝햄에 거주 중이다. 실비어 플래처의 모자를 자주 착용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케이트도 즐겨 쓰는 모자다. 아라벨라 머스그레이브. 이천일 년 윌리엄이 스코틀랜드로 대학 가기 전에 폭 빠졌다. 시렌서스터 바폴로 클러브의 매니저이자 장군인 니콜라스 머스그레이브의 딸이다. 어렸을 때부터 친구였고 하우스 파티에서 가까워졌다. 둘은 장거리 연애가 어렵다고 판단해 헤어졌다. 아라벨라는 조지 갤리어 프렛과 결혼해 딸을 두고 있으며 구찌에서 십사 년 넘게 근무 중이다. 카어리 메시 버치. 윌리엄이 세인트 앤드루 대학 일 학년 일 학기 때 잠깐 썸을 탔던 사이다. 자신을 찐 시골 촌사람이라고 표현한 그녀는 윌리엄보다 한 학년 위였다. 둘은 진지한 관계가 아니었으며 어린 대학생들의 풋사랑 정도였다고 한다. 세인트 앤드루 대학가에는 클럽이 없었기 때문에 펍이나 바에 가고 디너 파티에 가는 정도였다고 한다.
그녀의 부모님에 따르면 둘이 사귄 기간은 두 달도 안 되었다고 한다. 둘의 썸이 끝난 뒤 케이트가 나타나면서 디너 파티 등에서 마주칠 때 둘 사이는 서먹해졌다고 한다. 올리비어 헌트. 에딘버러 대학 재학 시절 세인트 앤드루 학교 일 학년이었던 윌리엄과 썸을 탔던 사이다. 케이트와 사귀기 전 마지막 정식 여자친구였다. 그녀와 윌리엄은 어울리는 친구들이 많이 겹쳤다. 윌리엄의 베프인 벤 커썸 형제들과 친했고 윌리엄 벤 커썸은 윌리엄 왕자와 베프였다. 베프인 메리 더글라스 홈즈의 아버지는 여왕과 친분이 있었다. 그러나 윌리엄이 자선 패션쇼에서 케이트를 처음 본 순간 푹 빠져버리면서 올리비아는 재빨리 윌리엄의 연애 전선에서 사라졌다. 그 유명한 시스루 드레스를 입은 케이트의 모습이었다. 올리비아는 변호사 니콜라스 윌킨슨과 십이 세기 스타일의 템플 교회에서 결혼했다. 윌리엄과 케이트도 초대되었으나 참석하지 않았고 해리 왕자는 참석했다. 올리비아 커플은 윌리엄과 케이트의 결혼식에 참석했으며 이후 네 사람은 친해져 함께 여행을 다니는 사이가 되었다. 현재 올리비아는 런던의 레스토랑 도리서에서 매니저로 근무 중이다. 로지 벤 커트섬. 윌리엄이 케이트와 이천칠 년 잠깐 헤어졌을 때 사귄 사이다. 승마와 헤드헌팅이 취미인 그녀는 윌리엄의 절친인 윌리엄 벤 커썸과 결혼했다. 이 결혼식에 케이트와 윌리엄 모두 참석했다. 커썸 집안은 아버지 대부터 윌리엄네 집안과 절친이었다. 어릴 때 윌리엄 커썸의 아버지가 앤머 호를랜트에 십 년간 살면서 윌리엄과 죽마고우로 지냈다. 다이애나비 사망 이후 커썸의 어머니는 윌리엄에게 마더 피겨 같은 존재였다고 한다. 윌리엄 벤 커썸은 윌리엄과 케이트의 찐친 모임 터닙토프스의 중요한 멤버다. 이저벨러 안시트러서 가프켈스워프. 윌리엄의 케이트 이전 찐사랑이라고 불리는 여배우 이자벨라다. 금융계 상속녀인 메리 게이 조지아나로나 쿠르존과 존 앤스트루더 고흐 칼토프의 딸이다. 그녀의 배다른 여동생 크레시다 보나스는 윌리엄의 사촌인 유지니 공주의 친구이자 배우이며 해리 왕자의 전 여자친구였다. 윌리엄 측근에 따르면 윌리엄이 케이트와 잠깐 헤어졌을 때 그는 여름에 그리스 섬으로 남자들끼리 놀러갔고 그때 스물한 살의 이자벨라가 눈에 띄었다. 윌리엄이 케이트를 찾던 것은 이자벨라와 잘 될 것 같아서였으며 케이트도 이를 알고 있었다고 한다. 윌리엄은 이자벨라를 정말 좋아했고 몇 번이나 프로포즈했지만 이자벨라는 배우 커리어를 위해 거절했다. 결국 그녀는 재벌 그룹인 버진 그룹 창업주 리차드 브랜슨의 아들 샘 브랜슨과 이천십삼 년 결혼했다. 윌리엄이 이자벨라에게 얼마나 빠져 있었는지 케이트도 잘 알고 있었고 몹시 질투를 느꼈다고 한다. 결국 이자벨라에게 거절당한 윌리엄이 케이트에게 돌아왔고 케이트는 그를 받아주면서 한 가지 조건을 걸었다. 이자벨라에게 다시 연락하지 말 것. 영국 왕실과 귀족들은 암묵적으로 이너 서클 사이에서만 사귄다는 룰이 있다고 한다. 구설수에 오르는 것도 무섭고 폐쇄적이라 만날 인연이 한정적이기 때문일 것이다. 윌리엄은 여러 여인들을 거쳐 최종적으로 케이트 미들턴과 이천십일 년 결혼했다. 결혼 비용만 무려 사십오억 원이 넘었다고 한다. 이들의 러브스토리도 따로 다룰 예정이다. 윌리엄 왕자는 이제 케이트 미들턴과 정착해 새 아이를 두고 있다. 아버지의 전철을 밟지 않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